정청래 당대표님의 발언 들으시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현장 최고위원회를 현장에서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순서를 거꾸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박지원 최고부터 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삼 개월 만에 처음으로 발언해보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번 국빈 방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방문은 한중 관계를 다시 복원의 궤도에 올려놓는 실용 외교였습니다. 물론 안보와 경제 분야에서도 성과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문화 분야에서 즉시 추진 가능한 교류의 출발점으로 바둑을 제시하고 앞으로 드라마나 영화 등에도 단계적으로 진전을 모색하겠다고 합의한 대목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바둑이 가진 상징성이 이번 외교와 여러모로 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바둑은 한중 양국 정상 간에 이미 정서적인 공감대를 형성해온 공통의 언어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이천십사 년 청와대 만찬에서 딱 한 사람 잘 아는 분이 여기 있다면서 이창호 국수를 지목해서 호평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당시 한국 정부가 바둑알을 시 주석에게 선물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 전 경주 에이펙에서 시 주석에게 바둑판을 선물한 것은 십일 년 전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그 사이 경색되었던 양국 관계를 복원해서 이제는 돌을 놓을 판을 새로 깔자, 함께 깔자 이런 제안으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 또 지난 에이펙에서 신스텔러였던 샤오미 휴대폰 선물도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 이 대통령이 그 휴대폰을 두고 시 주석과 농담을 주고받던 장면은 경직돼 있는 회담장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놓은 묘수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국빈 방문에서 다시 그 휴대폰으로 시 주석과 셀카를 찍은 장면 또한 좋은 포석이 자연스럽게 다음 수로 이어지는 매끈한 수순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외교도 바둑처럼 순서가 있기에 첫 수부터 모든 것을 결판내겠다고 달려들면 판이 깨집니다. 이번 방중은 끝내기 한 방이 아니고 관계 복원의 판을 여는 포석입니다. 마찰이 적고 수용 가능한 범위부터 시작해서 점차 범위를 넓혀가는 이런 접근법은 무리하지 않되 흐름을 만들어가는 행마의 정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 한한령 해제부터 서해 불법 조업 문제, 그리고 북핵까지 이런 민감한 의제들에 대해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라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망쳐놓은 관계는 외면한 채 무리수만 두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지난 윤석열 정권에서 사드 추가 배치 공약과 대만 해협 발언 등으로 불필요한 이념 대결에 몰두해서 양국의 신뢰가 훼손됐습니다.
지금 조심스럽게 관계 복원을 도모해야 하는 시기에 예민한 의제들을 한꺼번에 결판 내려다보면 패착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전투에서 한 번 이기면 기분은 좋을지 몰라도 바둑은 결국 집을 많이 이겨야, 지어야 이기는 게임입니다. 외교도 마찬가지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국익을 많이 남기는 수를 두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치열한 수익기의 현장을 폄훼하지 말고 국익 앞에서 최소한의 책임과 품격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정청래 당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순서를 바꿔요.
접니다.
예, 어, 서삼석 최고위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동양 최대 가락시장은 천구백팔십오 년 개설된 대한민국 대표 중앙도매시장으로 농수산물 가격 형성의 기준이 되는 국가유통의 핵심 거점인 곳입니다. 안정적인 먹거리 공급을 위해 땀 흘려오신 생산자와 현장을 지켜온 상인 여러분들을 비롯한 도매시장 관계자분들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반면 유통구조 전반을 살펴보면 생산자의 노력과 책임이 정당한 보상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생산자에게 유통은 소득과 생존을 좌우하는 핵심입니다. 앞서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최고위원회에서 수입산 양파 가격이 국산보다 높게 형성되는 비정상적 상황을 지적한 바 있으나 그 사태는 여전히 간헐적이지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육 일 기준 가락시장에서 거래된 양파 상급 가격은 국산이 킬로그램당 천구십 원, 수입산은 천백육십삼 원으로 국산이 오히려 칠십삼 원이 더 낮습니다. 농산물 물가 안정을 이유로 추진된 수입 정책이 오히려 유통 질서를 왜곡하고 생산자 가격을 끌어내리는 주객이 전도된 기이한 구조가 고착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최근 기후위기로 농산물 생산 여건이 악화되며 소비자 물가는 상승했지만 생산자의 이익 증가로 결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오 년 농축수산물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이십육 점 공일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였으나 생산자 수취율은 이천이십 년 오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 점 팔 퍼센트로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생산자 이윤 감소 원인 중 하나인 도매단계 유통 비용률은 이천이십 년 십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농수산물이 물가 상승의 원인이 아니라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구조적 문제의 피해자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가락시장은 도매시장 법인이 장기간 고착된 구조로 운영되며 독점 문제에 대한 지적이 계속되어 왔고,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농산물 가격 불안과 과도한 유통비용의 원인으로 시장 도매법인의 장기 독점 구조를 지적하신 바도 있습니다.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제일 조는 도매시장을 통해 유통을 원활히 하고 적정 가격을 유지함으로써 생산자와 소비자 이익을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생산자와 소비자보다 일부 유통 주체의 이익이 우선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냉정한 점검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생산자를 보호하지 못하는 유통구조, 생산자의 희생에 의해 유지되는 가격 안정은 결코 지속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는 도매시장 법인 평가 체계를 전면 재검토해 생산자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지표를 마련하고 왜곡된 양파 가격 구조를 포함한 비정상적 유통 관행에 대해서도 조속히 개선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농업 생산자의 이익이 유통구조의 최우선 가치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부 책임 있는 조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황명선 최고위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팔 년 만에 국빈 방중을 통해 한중 관계를 전면적으로 복원하며 실용 외교의 값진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양국은 문화 콘텐츠 교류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으며 서해 구조물 설치 등 민감한 현안도 차관급 협의체를 신설해 소통의 물꼬를 텄습니다. 특히 장관급으로 격상된 한중 상무협력 대화와 교통협의체는 공급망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관리하고 미래 모빌리티 및 기후환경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하는 전략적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아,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 체결된 열네 건의 양해각서 또한 대한민국 경제안보와 미래산업의 외연을 넓히는 획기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성과는 트럼프 행정부와의 성공적인 관세 협상 및 핵추진 잠수함 건조 협력으로 굳건히 다진 한미동맹의 토대 위에 전략적 자율성을 발휘해 얻어낸 이재명식 실용 외교의 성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샤오미 폰으로 셀카를 찍으며 보여준 격의 없는 소통은 경직되었던 한중 외교사에 남을 상징, 상징적 장면이 될 것입니다. 이념에 치우친 외교가 아닌 오직 민생과 국익을 최우선하는 이재명 정부의 행보가 대한민국 경제와 안보의 새로운 활로를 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통령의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가 평화가 뒷받침하는 안정적인 경제 성장으로 이어지도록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헌법기관인 감사원을 정권의 정치보복 돌격대로 전락시킨 최재해 전 감사원장과 유병호 전 사무총장을 엄하게 심판해 지연된 정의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공수처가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표적 감사 과정에서 전산 조작과 결재권 무력화를 일삼은 최재해, 유병호 등 육 인을 검찰에 기소 요구했습니다. 이번 수사 결과는 조은석 감사위원이 폭로한 지 이 년 삼 개월 만에 나온 결론으로 공수처의 늦장 수사가 낳은 지연된 정의라는 비판을 면키 어렵습니다. 최재해 유병호 체제의 감사원은 야당과 전 정권 인사에게 서슬퍼런 칼날을 휘두르고 대통령 부부의 관저 의혹에는 맹탕 감사를 일관하며 헌법, 헌법기관의 위상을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감사원과 검찰이 결탁한 청부 감사와 표적 수사의 조작 공식은 이미 법원의 무죄 판결로 그 허구성이 낱낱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최재해 유병호에 대한 단죄는 감사원이 권력의 사병 노릇을 끝내고 독립적 헌법기관으로 정상화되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검찰은 공수처의 기소 요구를 즉각 수용하여 이들에 대한 법적 심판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헌법기관을 사유화해 민주주의 근간을 흔든 입법 행위를 끝까지 규명하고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트럼프 구원론이라는 해괴한 망상에 빠져 국가 주권마저 부정하는 국민의힘은 반헌법적 망언을 중단하고 즉각 해체하십시오. 최근 국민의힘 대변인과 중진 나경원 의원이 미국의 베네수엘라 대통령 생포를 언급하며 대한민국도 같은 길을 갈 수 있다는 해괴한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내정에 미국의 군사개입이 가능하다는 황당한 발상이며 국가 존립 토대인 주권을 스스로 부정하는 망동입니다. 정작 일 인 독재로 폭주하다 자멸한 쪽은 국민의힘 출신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으로 민주주의를 유린한 내란 세력을 옹호하고 국민 앞에 제대로 된 사과조차 없는 집단이 감히 독재와 몰락을 논할 자격이 있습니까?
윤어게인 세력에 포획되어 외, 외세 구원론이라는 망상 속에서 민주주의와 국민을 모독하는 정당은 대한민국에 존재할 가치가 없습니다. 망상에 빠진 국민의힘은 해체가 정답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청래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저희 민주당은 오늘 이천이십육 년 첫 현장 최고위원회로 서울 가락동 농산시장에 왔습니다. 축구장 칠십팔 개 면적 십육만 평, 동양 최대 시장입니다. 이곳에서 하루에 트럭 오만 대가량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럽니다. 대한민국의 농산물이, 농수산물이 가락시장에 모이고 또 여기서 우리 소비자 국민들의 밥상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저희는 와서 청소 봉사를 했습니다. 음, 경매가 끝난 어지러운 비닐 그리고 망 같은 것을 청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청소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하고 보기 좋았습니다. 쾌적했습니다. 내란 잔재도 깔끔하게 청소를 해서 국민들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했습니다. 이어서 사과 배달을 했습니다. 싱싱한 사과가 산지에서 올라와서 우리의 먹거리가 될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땀이 필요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지에서 제값을 받아야 되는 농민과 그리고 또 좀 더 값싸고 싱싱하고 맛있는 그런 사과를 또 먹어야 되는 소비자 관계 속에서 유통 구조를 어떻게 하면 개선할까 하는 생각도 또한 했습니다. 농민들에게는 소득이 보장되어야 하고 소비자인 우리 국민들은 또 값싸고 질 좋고 싱싱한 과일을 또 먹어야 하고 이 수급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가격 안정도 필요하고 또 소득 보장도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유통 구조를 좀 더 효율성 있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생각을 그런 고민도 하게 되었고 농림부랑 이 부분도 머리를 맞대고 더 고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까 청소하면서 내란 잔, 잔재 청소를 생각했듯이 어, 사과 배달을 하면서 이 내란에 대해서 아직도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 국민의힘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 소비자들이, 국민들이 싱싱한 사과를 당연히 먹어야 하겠지만 이 썩은 사과라도, 철진한 썩은 사과라도 하지 않고 있는 이 국민의힘 모습을 보면서 어, 이분들이 과연 국민들의 자격이 있는가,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헤아리고 있는가, 그런 생각도 또한 했습니다. 오늘 이 가락시장에 와서 이 <clears throat> 아, 아침을 여는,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아침을 여는 이런 음, 선량한 국민들을 보면서 이분들의 에, 눈에서 어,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고 또 일상이 망가져서 어, 얼마나 불안에 공포에 떨었던 그런 선량한 국민들을 생각하면서 사과배달을 하면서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제는 철진한 썩은 사과라도 좋으니 제발 당신들의 입에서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를 듣고 싶습니다. 어, 국민의힘에서 사과를 할지 말지 계속 고민한다는데 뭘 그걸 고민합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은 하시기 바랍니다. 어, 박지원 최고가 오늘 어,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 간의 바둑 교류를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십칠 대 초선 때 노무현 대통령과 후진타오 주석이 정상회담을 하고 한중 문화교류의 종목으로 e스포츠를 선택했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제가 베이징에 가서 e스포츠 대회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과 후진타오 주석 간의 정상회담이 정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수많은 우여곡절과 어, 극단적인 윤석열 정권의 한중 외교의 단절이라고 말할 정도로 교류가 끊겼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것을 관계를 복원하고 전략적 파트너로 다시 정상화시키는데 지난 삼 년간이 얼마나 아까운 허송세월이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샤오미, 선물 받은 샤오미로 셀카를 찍는 장면, 그리고 바둑 교류를 하자는 그런 합의, 그리고 어, 에이펙 때 바둑판을 선물했던 이재명 대통령, 이것이 한편의 바둑을 두는 듯한 그런 어, 양 정상이 서로 묘수를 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둑으로, 바둑 교류로 교류를 한다고 했으니 어, 그동안 내란으로 일상이 망가진 것처럼 윤석열 정권 때 망가진 한중 관계가 정상화되는 그런 신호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국가 경제라는 것은 안정적일 때 그리고 민주화의 토대 위에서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국가가 정상화되고 안정화가 되니까 코스피도 이천칠백에서 지금 더블로 가지 않습니까? 사천오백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만큼 경제는 심리이고 그 심리는 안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때 망가뜨린 어, 대한민국 경제도 어, 정상화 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어제 내란 전담 재판부법이 드디어 공포 시행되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의 가장 큰 특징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김을 차단한 것입니다. 서울고등법원, 서울지방법원 판사회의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판사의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대로 사무전담위원회로 보내면 사무전담위원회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판사를 결정하면 서울고법이나 서울중앙지법이 법원장이 도장을 찍으면 내란 전담 재판부가 곧바로 출범하게 됩니다. 원래 원안보다 상당히 전진된, 개선된 조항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김을 최소화시키는 내란 전담부가 이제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침대 축구 하듯이 가족 오락관 하듯이 경박하게 국민의 경박하게 재판을 진행하면서 국민의 염장을 일렀던 지귀연 판사 같은 경우는 다시는 안 보길 바랍니다. 통일교 신천지 의혹을 파헤칠 검경합동수사본부도 구성되었습니다. 통일교 신, 신천지를 같이 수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검경 합고, 합동수사본부도 발족한 만큼 이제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 이재명 정부 하에 검경합동수사본부가 구성되었는데 국민의힘은 중립성, 공정성을 문제 삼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검찰, 이재명 정부의 경찰에서 제대로 수사하겠느냐, 중립적으로 하겠느냐, 공정하게 하겠느냐, 이렇게 불만을 늘어놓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특검을 하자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이 특검 추천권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삼의 중립적인 단체 기관에서 특검을 추천하도록 그렇게 하는 법이, 법을 지금 제출을 했습니다. 그 제삼의 추천 단체들은 법학 교수들입니다. 변호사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적을 갖고 있는 교수나 변호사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중립적인 제삼의 단체, 그런 교수들께서 추천하는 특검이라면 중립성, 공정성이 보장되지 않겠습니까? 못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통일교 특검 하자고 그렇게 국민의힘에서 어, 얘기했고 민주당이 하자고 했으면 하는 거고, 신천지는 기왕 헌법 정신에 맞게 정교분리 원칙을 어긴 부분이 있다면 같이 특검하는 것이 맞습니다. 신천지를 굳이 빼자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굳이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런 부분이 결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올해 유월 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천이십육 년 현장 최고위원회도 많이 하고 어, 앉아서 어, 탁상 공론하는 그런 의미 없는 음, 그런 회의를 지양하고 앞으로는 민생 속으로, 현장 속으로, 그리고 민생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서 정책에 반영하고 공약을 해서 국민들에게 흡족할 수 있도록 그런 피부에 와닿는 그런 정책 행보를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같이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